전국한우협회 전무를 맡고 있는 황엽입니다. 우리 김영란법은 그 국가를 맑게 하자는 것은 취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국가를 맑게 하다가 경제적 약자고 사회적 약자인 국내산 농축수산물은 죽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영란법이 결국 청렴을 통해서 국가의 신뢰를 올리자는 것인데 많은 억울한 사람을 생산하기 때문에 국가 신뢰도는 낮아진다고 봅니다. 흔히 많은 국회의원들이 먼저 시행해보고 나중에 고치자고 하는데 국내산 농축산물은 먼저 시행하게 되면 당장 죽습니다. 나중에 고칠 시간이 없습니다. 국회에서 농민 대표로 국회의원이 된 김현권 의원이 국내산 농축수산물을 빼는 것을 가장 앞장서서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농축산연합회가 기자회견을 할 때 김현권 의원이 즉각 사퇴하라는 프랭카드를 걸었고 이것이 전국 농축산인들의 바람입니다. 우리가 김현권 의원을 규탄하는 이유는 김현권 의원이 농업인들의 추천을 받아가지고 민주당의 국가, 국민 어, 비례대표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분이 모든 농업인들은 국내산 농축수산물은 빼야 된다고, 제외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분은 절대 뺄 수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 그분이기 때문에 이분은 당연히 그 발, 발상지가 농어민에부터 출발했는데 이런 반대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은 농어민을 대변하는 국회의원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국내산 농축수산물하고 그 음식점에 대해서는 이 가액이 무시하고 무조건 제외되도록 하는 것이 김영란법의 취지이자 온 국민으로부터 지지를 받는 김영란법이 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